에이치티엠엘, 씨에스에스, 자바스크립트 이런 용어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그게 정확히 어떤 건지, 그리고 아임웹에서는 이 코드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? 오늘은 이 용어들을 아주 쉽게 설명하고 아임웹의 자유도가 왜 제한적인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아주 쉽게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. 아파트에 입주하기 전에 인테리어를 결정하는 상황을 가정해 봅시다. 난 여기에 싱크대를 두어야지 라고 결정하는 부분이 바로 에이치티엠엘에 해당합니다. 에이치티엠엘은 웹사이트은 웹사이트의 기본 구조, 즉 무엇을 어디에 배치할지를 결정하는 것이죠. 그럼 이제 싱크대는 어떤 모양으로 할까요? 엠보로 코팅된 사각형 싱크볼을 설치하고 요즘 유행하는 폭포 수전도 달아야겠다고 결심한다면 이게 바로 씨에스에스의